안녕하세요. 둥이사랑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영상을 또 담아보려고 그랬는데요. 제 영상은 다른 분들 마냥 새로운 건 없어요. 그냥 가지고 있던 것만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댓글창을 닫아놨잖아요. 이제 영상 보는 건 괜찮은데 이 글쓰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댓글창을 닫아놓고 또 이제 이웃님들 거 보면서 그거 댓글 다는 것도 몇몇 번 이렇게 달으면 또 눈이 아픈 거예요. 못 달아서 이렇게 쉬, 쉬다 보면 또 이렇게 건너뛰기도 했는데 요즘은 또 더 못 달고 있어요. 이게 호접무잖아요. 호접무. 이 호접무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요게, 요게 저희 집에 올 때 이렇게 쬐그맣던 거예요. 쬐그만 건데 이렇게 자구 달아줬죠. 이렇게 자구. 자구를 많이 달고 지금 요 잎장 있는데도 자구를 달았어요. 이 꽃대도 굉장히 싱싱하게 튼실하게 올라오는데 이제 제가 요거 여기 적심해 가지고 여기를 또 따로 이제 음, 심어줄 건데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 호접무 잎장은 이렇게 처짐이 없었어요. 전부 이렇게 올라 위로 올리 올리 이렇게 축혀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쁘죠. 근데 제가 이제 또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물을 한동안 못 줬더니 이게 처진 거예요. 잎장이. 여기 지금 처진 거 보이시죠? 척척 처진 거예요. 처진 상태에서 그냥 물 줬는데 올라, 올라가진 않아요. 치마를 이렇게 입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치마 입는 거는 물을 좀 많이, 물을 먹지 못해서 이렇게 처진, 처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 경험 다른 거를 이렇게 봐서도요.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요 잎장에서 자구가 나오는 거예요. 잎장에서. 보이시나요? 손이 안 예뻐가지고 지가 이거 낀 거예요. 그리고 또 저기 장갑 그거 그 니, 니, 니트라 장갑이라는 거 뭐요? 그거 얄팍한 거 그것도 또 다 떨어졌네 또. 그래서 요거 요거 신기하죠? 잎장에서 자구가 나오는 거 호접무. 호접무 잎장은 원래 이렇게 위를 위를 향했는데 물을 너무 못 주니까 이렇게 처졌다는 거. 처진 팍 처진 상태에서 물을 주니까 올라서지는 못하고 여기가 실내라 그러는지는 모르나 처진 대로 그냥 있어요. 근데 이렇게 물은 잎장, 물은 여전히 들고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고, 제가 또 이거 블루 서프라이즈 그 전에 이천 원 주고 산 거잖아요. 이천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잎꽂이 이렇게 두 개 해서 이렇게 세 개라 다섯 개 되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웃자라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이거 이거 웃자라지 않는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웃자라지 않는 건 아니에요. 이게 다 틀리잖아요. 근데 이게 중립 마사에다가 부엽토 이 심은 거예요. 중립 마사에다가. 중립 마사에다가 부엽토 그 거칠은 거 넣어도 이 화분 속을 좀 이렇게 뿌리 내릴 때는 좀 촉촉하게 해주면 뿌리가 빨리 내려요. 대신에 환기가 잘 돼야지. 환기가. 블루 서프라이즈 요거 하고 요거. 아우, 요거는 진짜 잘 어울리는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이쁜 거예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요거를 이 블루 서프라이즈 지금도 이거 머리가 커진 건데 지가 까망이 넣고 커진 건데 이거 시골 마당에다 갖다 놓고서는 거름 넣고 비 탁 맞추면 이게 더 얼굴이 더 커질 것 같아요. 너무 이쁜 거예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렸고 이렇게 영상에서 인사드릴 겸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는 건데 다른 분들 마냥 새로 사서 분갈이하고 새로 사드리고 그런 건 없어요. 저 있는 거 이제 동생한테 또 좀 나눔 좀 했고, 이게 초콜릿이잖아요. 초콜릿 이뻤었잖아요. 그랬는데 작년 비치가 다 맞췄잖아요. 그때 잎장이 조금 녹아서 떨어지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살아가지고 이쁘, 이쁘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 지가 뽑아가지고 다시 분갈이 하진 않았어요. 그냥 둔 거예요. 그냥 두고 시들으면 물 주고 시들으면 물 주고. 이거는 소립. 소립에다가 배양토 이 들어갔어요. 이. 지금 초콜릿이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 또 이제 뭐가 신기하냐면 이거 봐. 이렇게 영상에다가 얘기하려면 이름을 잊어버려. 아까까지 저기서 꺼내 놓을 때까지도 생각이 났었는데. 아, 저거는 팬다드럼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얼굴이 커진 거예요. 이거 잎꽂이 한 거였었잖아요. 잎꽂이 작년 여름에 비 홀딱 맞췄잖아요. 시골 마당에서 잎장 하나 손상이 안 되는 거예요. 잎장 하나 손상이 안 되고, 집시. 집시는 이제 큰 잎장이 조금 물러서 떨어지고 요대로 새자고 나왔던 거 요대로. 근데 요거는 백 퍼센트 소립 마사에다가 까망이만 들어간 거예요. 근데 까망이 넣고 심었을 때는 그때는 바로는 눈에 안 띄는데 이렇게 두고두고 눈에 확 띄게 지금 또 이제 제가 안과 갔다 오면 지금 <laughs> 애꾸눈을 해고서 영상을 담는 건데 이렇게 며칠 만에 보면 이렇게 눈에 확확 띄어요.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이뻐진 거예요. 근데 이것도 요 베란다에서 물이 잘 들었다 빠졌다 잘 들었다 빠졌다. 지금 햇볕이 이제 조금 더 높이 뜨니까 한겨울보다는 햇볕이 덜 들어와요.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이뻐졌고요.
핑크블루. 핑크블루지 아마. 핑크블루가 색깔이 좀 빠졌어요. 색깔이 빠졌는데 그래도 이쁜데 작년 봄에 살짝 웃자라 가지고 이게 아주 떼글떼글했던 건데 조금 미워요. 근데 요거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은 이제 여기 요 윗장, 윗장 위서부터 이렇게 동그라니 이쁘겠죠? 이제 목대가 생겨야 되는데 여기 기존에 있는 이 목대보다는 웃자랐으니까 요거는 얇게 웃자랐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나중에서 또 꺼멍이 났는데 정 비기 싫으면 밭에다가 심었다가 저기 밭에다 심은, 심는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키로 자라진 않아요. 이렇게 옆으로 퍼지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밭 거름을 줘가며 제가 켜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블루엘프, 저희 블루엘프 이렇게 놔요. 보이나? 이렇게. 요거는 높고 이렇게 놓으면 얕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나? 블루엘프를 제가 이렇게 대나무 꽂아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줬는데, 아휴, 오래된 게 자구도 안 나온다고 했는데 작년 여름에 장마 그 장마 다 먹고 잎장 하나 손상 안 되고 집에서 약간 옷자란 거 갖다 놓은 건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 이거 제가 몇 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가지 뻗은 대로 놓으니까 옆이 장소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올렸어요. 너래도 키가 커라. 내가 키가 못 컸으니까 너, 너대, 너, 너라도 <laughs> 위로 키 좀 크거라 하고선 이렇게 고정을 시켜줬어요. 그렇게 하고 멘도사. 멘도사 이 꽃들이 다육이 꽃은 비슷비슷하잖아요. 발디꽃은 노랗게 폈더라고요. 발디꽃은 저쪽에 있는데 발디꽃은 이렇게 별마냥 펴가지고 노란색이고 이, 이거 멘도사 꽃보다는 커요. 근데 그거는 화분이 그게 조금 크고 발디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그 꽃이 크게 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는 거예요. 콩분에서 이거 조그만 건 건데 이렇게 목대 많이 만들어졌어요. 요거 목대. 여기 목대 많이 만들어졌죠. 요런 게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또 을려심이 이렇게 이뻐졌어요. 을려심이. 을려심 너무 이뻐졌죠. 을려심 참 이쁘죠. 여기다 놓으면 이제 웃자라면 진짜 비기 싫지. 웃자라기 전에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이제 올, 올 시골 마당에다가 갖다 놓고 선글라스를 씌워줘 보려고 그래요. 얘들을. 근데 그게 지금 마음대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저희 엄마가 너 꽃단지 가져오지 마라. <laughs> 지금부터 못을 박는 거예요. 꽃단지 가져오지 말라고. 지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애가, 애고 어른이고 내게 있어야 목에 힘이 주는, 힘을 주는구나.
친정이 내 게 아니니까 힘을 지가 못 쓰는 거예요. 친정집이 내 거 같아봐. 내가 갖다 놓거나 말거나 엄마가 왜 그런 것까지 신경 쓰냐고, 엄마 건강이나 챙기시라고 할 텐데, 친정집이니까 너 그 꽃단지 가져오지 마라 그래 그랬을 때 아무 소리 안 했거든요. 근데 슬금슬금 <laughs> 슬금슬금 가져갈 거예요. 그렇게 하고 선글라스를 좀 씌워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주 을려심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 화분하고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오로라. 아주 오로라. 오로라는 저희 동생한테 이제 나눔을 했고, 이건 홍옥, 홍옥 다육사랑 홍옥사람 영상 보고서는 너무너무 이뻐서 요거를 제가 장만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는 건데, 아우 너무 이쁜 거예요. 저기 물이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이제 물이 들더니 또 이제 살살 빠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월 달에는 가지고 올라가려고 그래요. 근데 이것도 또 한꺼번에 다 가져가면 가지고 왔다 갔다 한다고 우리 아저씨가 어떤 때는 말 잘 듣는데 어떤 때는 한마디씩 해. 가져갈 때는 두 개, 세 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때는 말 한마디 안 하는데 가을에 갖고 들어올 때 그때는 또 이제 한마디 지가 들어요. 어떤 때는 태평양 바다보다도 넓고 어떤 때는 바늘구멍보다도 좁고. <laughs> 진심, 진심. 우리 아저씨가 제 영상을 좀 볼 때 있어요. <laughs> 그러면 한번, 아, 지금 생각하니까 굿모닝 다육앤 하초님이 <laughs> 이 피디님 말씀하시잖아요. 이 피디님이 정목이로 <laughs> 망신 준다고 그러셨다 그랬잖아요. <laughs> 저도 그 소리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 이거 턱시판 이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게 이쁘던 턱시판이 웃자라고 미워가지고 작년에 갔다가 밭에다 심어가지고 나눔하고 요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이뻐지는 거예요. 턱시판이. 양지는 되게 비기 싫었었는데 턱시판이 미워지면서 양진이 이뻐지더라고요. 근데 양진을 요즘 조금 농화분이다 아직 분갈이를 못했어요. 이상하게 막 다 귀찮은 거예요. 어떤 때는 음, 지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아, 얘네들이, 저는 다육이 귀찮아 본 적은 없는데 어떤 때는 조금 귀찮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요거 미니케, 미니케시르? 미니케시르 솔방울 같으죠? 솔방, 솔방울. 근데 여기다 자구를 다른 거예요. 여기다 좀 더 깊숙이 심어주려고 했는데 여기다 자구를 달았어.
그래서 그냥 요대로 키울 건데 요것도 그냥 놔두면 이제 이렇게 팍 옷자라면 밉죠. 지금 솔방울 같아서 엄청 이쁘죠. 지가 이거 옛날에 산 건데 아주 옛날에 또 이렇게 저렇게 U자로 이게 생긴 화분하고 두 개 산 거거든요. 이렇게 키가 크고. 근데 그거는 누가 저 제가 누구한테 뭐를 나눔을 했나 그 기억이 안 나. 그 화분, 화분째 제가 나눔을 했는데 누구한테 나눔을 했나 했던 기억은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본 거예요. 저기 캐시미어 볼 이거더라. 캐시미어 볼, 볼이라 그러나 이거더라. 이것도 물이 그렇게 이쁘게 들었었는데 물이 이제 좀 빠져요. 되게 이쁘죠. 캐시미어 볼. 아니 샐러드 볼이네. 샐러드 볼. 내 맘대로 이름 짓네. 샐러드 볼이 베란다에서 물이 참 이쁘게 들었었는데 이제 또 이렇게 물이 빠지기 시작하네요. 이제 삼월에 지금 이월 추위잖아요. 옛날 어른들이 삼월에도 김장도 깨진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옛날 어른들 말씀 하나도 안 틀려. 또 한 번 이렇게 추위 올 것 같아요. 어른들 말씀에 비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화분도 꽤 오래된 거거든요. 이거, 이거 한 십 년 전인가 십 년인가 그렇게 된 화분인데 미니분이라고, 미니분보다는 조금 크고 미니분이라면 미니분이죠. 큰 화분이다 비하면. 근데 실증이 안 나. 실증. 요거랑 딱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담아봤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